골격? 어떻게 잘생겼냐고? 일왈 피골. 그래서 이 상을 볼 때 그 관점이 중요한 거예요. 살이 바로 피육이죠. 이 살갗이라는 건 바로 육질의 상징이죠. 어떠한 살을, 이 육질을 타고났느냐, 뭐 피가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피토라고 하지. 이 토라는 건 만물의 중추가 되는 것이고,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강조하는 것은 뭐 눈이 빛나야 하고 뭐가 빛나야 하고 다 좋죠. 밝아야 하고 빛나야죠. 그러나 그 이전에 골과 육이에요. 골육. 상법이란 무엇이냐? 골법. 이 뼈골이 어떠한 골격을 타고났느냐? 근데 또 이건 뭐냐? 귀한 골이든 천한 골이든 그 골을 싸주는 존재. 그걸 포육이래. 쌀포자. 그 포육 자체가 어떻게 형성되었느냐. 살이. 아무리 이 골기를 잘 타고나도 이 살갗이 제대로 잘 싸주질 못하고 허박하면은 이거 아무리 잘생겨도 소용없지. 이거. 어떠한 골을 타고나며 어떠한 포육을 했느냐. 이 포 자체는 피란 말이에요. 그래서 피포라고 하죠. 쌀포자. 어떠한 피부가 이 골뼈따기를 살 싸고 있느냐. 여기에서 귀와 천이 갈린단 말이에요. 귀천이. 귀한 자는 잘 살고 천한 자는 천하게 살고. 딱 골육관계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걸 골상학. 근데 골상만 주장하면 안 되죠. 육상이 더 중요한 거예요. 이 골을 싸주고 있는 쌀포자, 포육 자체가 어떤 거냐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항피두피, 이마에, 머리 피부에, 목의 피부에 이런 것이 다 말라버리면요, 끝장난 거예요. 읽어봅시다. 목의 피부가 메마르면 크게 빈궁해지나니 만약 노인이 머리의 피부가 완전히 말라버리면 몸의 진액이 완전히 소진된 상태라 곧 죽게 된다. 그것도 이 반점이 생기는 것도 때가 있다는 얘기예요.
천하만사가 때가 있죠. 50내생 즉사. 50이 안 돼서 생기면 곧 죽는다. 60이 넘어야 이것이 마땅히 추반에 해당하는데 또 검어야 한다. 의 흥양 그랬죠. 면상의 반점은 60세 이후 생기는 점은, 아니 검은 반점일 경우는 그야말로 대복을 누리고 장수를 기하나, 만약 50세 이전에 생기면 오히려 곧 죽으리라 했으니, 이는 오래 묵은 고목나무에 다시 물이 오르고 꽃이 피듯이 나이 많은 노인이 몸이 새롭게 좋아지는 현상으로 신액이 충만해져서, 신액은 곧 수기이니 수의 본색은 검은색이다. 마치 검버섯 같은 반점이 나타나는 바이나, 만약 50세 이전의 장년기에 검은 반점이란 마치 싱싱해야 할 초목에 썩은 부분이 비치는 격이라 전혀 반대의 현상이 벌어지는 거죠. 젊은 사람이 반점이 생기면 너무 무섭죠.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, 이치상으로. 늙은 고목나무에 다시 물이 올라서 새순이 돋듯이 고목 생화가 돼야지. 싱싱해야 할 젊은 나무에 검은 반점이라는 건 저는 어불성설이죠. 예. 또 요자는 하살, 오래 못 사는 자는 어떻게 된 노릇이냐 하는 거예요. 이건 요라고 하는 건 수의 반대. 수는 오래 살 수고, 요라는 건 젊을 요자예요. 젊어서 꺾인다 해서 요절이라는 말이 있죠. 요절, 꺾일 절자. 요라고 하는 글자는 참 좋은 글자죠. 이 젊을 요자니까. 젊을 요, 얼마나 좋아. 요요작작이라는 표현이 있죠. 당시에 보면은 아주 그 젊은 아가씨의 뺨이 복숭아, 복사꽃, 복숭아, 아니 복숭아 자체도 막 이렇게 아주 색깔 좋죠. 꽃이나 열매나 아주 복사빛처럼 아주 빨간 그 아주 뺨이 아주 얼마나 아름다워서 요요작작, 그렇죠? 요요작작. 이 불살작작. 아주 연홍빛이 도는 그 아름다운 볼. 그 얼마나 좋은 자인데 여기서 꺾이면 야단나는 거예요. 요절. 어떤 사람이 일찍 못 사느냐 이거예요. 여기 요라는 건 보통 50세 전후까지죠.
또 단명이라는 말이 있죠. 단명은 어디까지냐? 이거는 젊을 때 한 50 전후까지를 봐야 하고, 환진가, 즉 갑자생이 다시 갑자년이 오면은 돌아올 환자, 자기 갑이 돌아왔다고 해서 그걸 환갑이라고 그러죠. 그걸 환갑, 돌아올 환자, 갑. 그런데 환갑만 지나면은 그래도 단명은 아니죠. 환갑도 못 살고 죽는 사람, 그건 요 다음에 단수라고 그러죠. 단수. 수명이 짧구나, 짧을 단치. 근데 이는 50 전후 미만까지 사는 사람을 의미하죠, 대개. 30대, 40대, 뭐 이상, 뭐 소월, 뭐 이런 사람은 다 천재성을 타고나서 되게 요절했죠. 천재는 원래 오래 못 산다 그랬죠. 천재를 너무 부러워할 것도 없어요. 인생 천지 품일월지정하여 탈 천지숙이라 약유일손이면은 즉성요상이야. 무슨 말이냐 이게? 천지간에 우리 인생은 태어날 때 1월의 정기와 울러서 천지의 빼어난 연기를 듬뿍 받아서 태어났으니, 그렇죠. 그렇죠. 이 천지의 아주 연기를 우리 모태를 통해서 탄생하는 거죠. 만약 그 가운데 이러한 기운을 덜 받고 태어난 인생이 있다면 그런 애석하게도 요상을 타고나는 것이다. 이게 바로 아까 얘기한 자연지기, 모태에서 받는 그 원천적인 원기에 속하는 자연지기가 부족하면 오래 못 살죠. 이런 사람은 아까 말대로 양생을 잘하면 돼요. 천기와 지기를 다시 받는 그런 양생복. 소자는, 젊은 자는 수수위 천주경퇴 주사야 그랬죠. 젊은 사람은 뭐 20대, 30대, 40대 한창 나이에 자꾸 고개를 숙이는 거예요. 천주경퇴, 천주는 목을 천주라고 그래요. 왜 천주냐? 이 하늘을 상징하는 두상을, 이 무거운 두상을 항상 똑바르게 받드는 기둥, 천주죠. 네. 그럼요. 아유, 목이 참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. 이 머리통이 얼마나 무거운데, 이걸 항상 이렇게 또 바르게 받쳐야 하는 24시간 꼿꼿하게 아주 기력 좋게. 목이 너무 가는 사람은 부족할 테죠. 아, 목이 굵은 사람은 아주 힘이 덜 들죠. 받치고 있기가. 목이 적당히 좀 힘이 있어야죠. 너무 가늘면 허약하죠.
요자라는 사람들은 대개 목이 하늘어요. 하늘어요. 아주 이랬단 말이에요. 아, 힘들죠. 그래서 이걸 이 하늘을 받치고 있는 천주라, 기둥주자. 이 경투라는 건 기울어지는 거예요. 기울경자. 젊은이가 목에 힘이 없어 고개를 자꾸 숙이면, 즉 떨구면 몸에 진기가 다하여 하늘 기둥이 무너지는 형상이니 곧 죽을 것이라 했다. 머리는 하늘이요, 그 머리를 항상 받치고 있는 목을 천주라 하는 것이다.